첫 번째 제품인 JBL Flip 식스는 성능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블루투스 스피커로 판매량이 정말 엄청난 제품인데요. 가격은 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해 비교적 가격 부담도 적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오랜 기간 글로벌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며 플립 파이브 모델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백만 대 이상이 판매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스피커입니다. 먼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외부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스피커라는 점인데요. 기본적으로 충격에 강하고 스크래치 방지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거기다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와 방진 기능 덕분인데 덕분에 물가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캠핑용으로 좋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음질도 상당히 준수한데요. 전반적으로 음역대가 고르고 라디에이터가 탑재되어 저음을 더욱 풍성하게 표현하는데 이 라디에이터가 움직이면서 청각적인 즐거움과 함께 시각적인 재미도 더해줍니다. 배터리는 한번 완충하면 최대 열두 시간 재생이 가능해 배터리도 넉넉합니다. 무게는 오백오십 그램 정도의 무게는 작은 생수병 정도로 가벼운 편이라 휴대성 또한 좋습니다. 단점을 한 가지 꼽자고 한다면 배송 서비스가 좋지 못해 파손된 제품이 왔다는 후기가 몇몇 개 있다는 점인데요. 제품을 받으시면 어디 찍힌 곳이 없는지 잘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인 보스 사운드링크 플렉스는 일단 보스 사운드이기 때문에 음질은 보장이 된 제품인데요. 가격은 십만 원 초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보스 제품치고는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먼저 해상도 높은 사운드와 풍부한 베이스를 제공하며 포지션 아이큐 기술을 통해 어느 방향에서든지 사운드가 고르게 퍼지며 테이블 위에 놓거나 벽에 걸어도 균형 잡힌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멀티포인트 기능을 지원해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으며 아담한 크기의 오백팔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까지 신경 쓴 디자인입니다. 상단에는 전원, 볼륨 조절, 블루투스 연결, 재생 및 통화 버튼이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한 음성 인식도 지원합니다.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방진 기능을 갖춘 이 스피커는 먼지와 물에 강해 수영장, 해변, 계곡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에코가 좀 많이 들어간 사운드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보스를 좋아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으나 직접 청음해본 결과 만족스러운 음질이었습니다. 구매 전 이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인 앤커 사운드코어 모션붐은 매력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가격은 십만 원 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삼십 와트 고출력 스피커와 사십 킬로헤르츠 고주파수 지원에 티타늄 드라이버 탑재로 음질이 깔끔하고 공간감이 넓으며 출력이 짱짱합니다. 기본 사운드는 저음이 강조된 편이지만 앱에서 제공하는 네 가지 프리셋을 사용하면 실내외 환경에 맞는 음향을 손쉽게 설정할 수 있고 각자 취향에 맞게 이큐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훌륭한데요. 이십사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아이피엑스 세븐 완전 방수 등급을 갖추고 있고 내구성도 훌륭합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훌륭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도 상단에는 손잡이가 있어 휴대하기 편하고 개인적으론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굳이 단점을 한 가지 꼽자면 동봉된 케이블 길이가 약간 짧다는 후기가 있습니다. 구매 전 상세 페이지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 제품인 앤커 사운드코어 모션 엑스 육백은 요즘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는 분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제품으로 인기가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먼저 이 제품은 다섯 개의 드라이버와 세 개의 앰프가 결합하여 삼백육십 도 입체 사운드를 구현해 음악을 들을 때 마치 콘서트장에 있는 듯한 풍부한 공간감을 느끼게 합니다. 우퍼가 짱짱해 베이스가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추가로 앵커의 독자적인 알고리즘과 고성능 디에스피가 결합된 공간 오디오 기술은 공간감을 더욱 확장시켜주며 고해상도 음원도 선명하게 재생해주는 엘디에이씨 코덱을 지원해 원음에 가까운 사운드를 무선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출력도 오십 와트로 강력해서 실내나 야외 어디서나 넉넉한 볼륨과 풍부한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큐 설정 기능도 훌륭한데요. 음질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세세하게 조정할 수 있어 편의성도 좋습니다. 그 외로 완전 방수가 가능하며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한번 충전하면 열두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굳이 단점을 한 가지 꼽자면 호불호 갈리는 디자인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냄비 같아서 예뻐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음질 덕분에 저 정도 단점은 용서해줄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하만카돈 고플레이 쓰리는 강력하고 균형 잡힌 스테레오 사운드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블루투스 스피커로 가격은 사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쓰리웨이 구성의 오디오 시스템이 깊이 있는 사운드를 만들어주며 아래쪽으로 향하는 오 인치 서브우퍼를 탑재해 강렬하고 정확한 베이스를 전달합니다. 거기에 더해 듀얼 트위터와 미드레인지 드라이버가 섬세한 음성 표현과 생생한 악기 소리를 구현해주며 전면에 있는 패시브 라디에이터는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더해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음질 걱정은 없는 제품입니다. 내구성도 좋은데요. 터치 패널이 강화 유리로 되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고 튼튼한 알루미늄 핸들이 있어 이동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또한 새로운 환경에 맞춰 자동으로 음향을 조정해주는 셀프 튜닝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스피커 위치가 변해도 최상의 사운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최대 오 미터 거리에서도 깨끗한 통화가 가능한 듀얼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 음성 통화 품질도 뛰어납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가격이 약간 부담되는 가격대인데요. 그래도 훌륭한 성능과 사용자 편의성으로 한번 구매로 오랜 기간 사용할 걸 생각하면 나름 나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